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꽈리고추 준비했습니다. 꽈리고추 간장 멸치조림 준비하겠습니다. 꽈리고추의 비타민C와 멸치의 칼슘이 만나면 여름 건강 지켜준답니다. 꽈리고추는 지금 백오십 그램인데요. 꼭지를 따고 준비하면 꽈리고추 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조림 멸치 한 컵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꽈리고추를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꽈리고추는 먼지를 한번 씻어주신 다음에 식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십 분만 담가놨다가 헹굼을 해서 꽈리고추 조림, 꽈리고추 멸치조림 준비하겠습니다. 양념장을 준비를 합니다. 진간장 두 큰술, 참치액 한 큰술, 맛술 한 큰술, 쌀 조청 두 큰술 들어갑니다. 양념을 풀어주세요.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식초물에 담갔다가 헹굼을 했습니다. 근데 꽈리고추가 너무 길잖아요. 한 번씩 잘라주세요. 그래야지 간배임도 잘 되고, 너무 큼직해서 집기가 좀 크거든요. 어서 썰어주시면 돼요. 꽈리고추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통마늘 다섯 알을 썰어서 넣겠습니다. 마늘이 엄청 실하고 좋아요. 세네 번 편을 썰어주세요. 그럼 집어먹기도 좋고 익는 것도 잘 익거든요. 마늘은 식성대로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팬에 중불에서 멸치 볶아주세요. 멸치 비린맛도 날려주고 여름에는 습하잖아요. 습기도 날라주고 더 이렇게 고소합니다. 중불에서 진행을 하시면 멸치가 타지도 않고 이렇게 가루가 나오거든요. 가루는 버리시면 돼요. 멸치는 더 가감을 하셔도 됩니다. 기름 넣지 않고 볶아주는 겁니다. 한 이, 삼 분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닦아주세요. 마늘을 먼저 넣어줍니다. 식용유 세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불은 센 불 중불에서 조절하시면서 마늘 향을 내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꽈리고추를 넣어주세요. 간장 소스를 넣어주세요. 꽈리고추가 파릇해지면 준비한 멸치를 넣어주세요. 조림을 해주세요. 너무 센 불에서 하면 간장이 탈 수가 있으니까 중불에서 조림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간배임이 다 됐을 때 참기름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통깨 반 큰술 솔솔 뿌려주세요. 한번 휘리릭 뒤적여 주시면 꽈리고추 멸치조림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름에는 마늘도 맛있고 꽈리고추도 맛있고 간장조림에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멸치도 아주 잘 먹습니다. 꽈리고추 멸치조림 마무리 됐는데요. 제가 옆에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꽈리고추 멸치 간장조림 마무리하였습니다. 여름에는 마늘도 많이 드셔야 되고 멸치와 꽈리고추가 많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꽈리고추는 비타민C와 카로틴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고추에는 캡사이신이 있잖아요. 신진대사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멸치는 칼슘 공급하는 식재료죠. 아미노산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면역체계 강화를 해준다고 합니다. 학생들한테 눈 건강, 뼈 건강에 아주 좋답니다. 멸치의 약간의 간간한 맛과 꽈리고추의 아삭한 맛, 약간 슴슴한 맛이 어우러져서 밥 반찬, 여름 밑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약간 단맛도 있고 고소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맛있게 한번 준비해 보세요.